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 편과 칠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 편과 칠십일 편의 말씀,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칠십 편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제칠십일 편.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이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씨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칠십 편과 칠십일 편은 고난을 당하는 이들이, 고난을 당하는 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소망을 두는 시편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십 편을 중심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퀘이커 교도들은 공동체에 처음 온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질문을 던진다고 합니다. 하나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따뜻한 날은 언제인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인생에서 가장 추운 날은, 가장 힘들었던 날은 언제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인생 가운데 따뜻함과 또 추움을 느끼셨습니까? 인생의 추위를 느낀 날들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지나면서 우리는 마음이 가난해집니다. 그 누구도 의지할 사람 없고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가난함을 느끼게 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을 쓴 다윗도 왕으로 승승장구하는 듯 보이지만 인생의 추운 시간을 참 많이 보냈습니다. 어린 나이에 골리앗이라는 거인을 물리침으로 해서 사람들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시기를 받아 추격을 당하고 또 적군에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몸을 의탁해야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왕위에 올랐지만 밧세바를 간음하는 실수로 나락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또 자녀들 사이의 문제를 중재하지 못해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을 당하게 되는 쓰라림도 맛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잘 살펴보면 가난한 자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의 시편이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것도 다윗이 따뜻하기만 한 인생이었다면 결코 이런 영향을 우리에게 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인생의 어려움 속에 가난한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 나를 빨리 도와주십시오. 곧 닥쳐올 바로 턱밑까지 다가온 위협과 위험 가운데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이 위급하고 궁급한 순간 가운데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위급한 순간, 우리의 궁급한 순간 가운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내 고민과 내 아픔을 들어줄 사람을 찾고 계십니까? 내 약함을 인정하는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기댈 수 있는 순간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됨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 주십시오. 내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모두 물러나서 수모를 당하게 해 주십시오. 아하, 아하 하면서 나를 조소하는 자들이 창피를 당하고 물러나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드릴 수 있는 기도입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상황과 마음에 대해 아뢰 수 있는 기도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마음과 상황에 또 어떤 상태로 있는지 아시지만 그것을 가지고 자신에게 나아오도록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가식도 어떤 형식도 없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며 간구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며 간구해야 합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그러나 주님을 찾는 이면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해 주십시오. 주의 구원을 감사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찬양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다윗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신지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히 상식적으로 믿는 자들에게 나올 수 있는 이 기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공의로 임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누구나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임하기를 기도하지만 공의를 구한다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허용되고 있습니까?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았을 때, 또한 우리의 인생을 살펴보았을 때 하나님의 공의가 매번 매 시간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 함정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기다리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삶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앞에 우리의 연약함에 그 우리의 존재의 연약함을 의탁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이고 기도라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아멘. 그러나 불쌍하고 가난한 이 몸, 하나님 나에게로 빨리 와 주십시오. 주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지체하지 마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로 자신을 드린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할 만한 자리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도움과 일하심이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기도의 자리를 갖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마음과 심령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도움과 일하심이 임하게 됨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을 가난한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심령으로 오늘도 자신에게 나아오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이 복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에 응하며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 추위와 어려움, 그 곤고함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러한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임하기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가난함이, 겸손함이, 그 기도의 자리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도움과 일하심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